뭐 하는 거야?
새끼 지가 시켜놓고 <laughs> 뭐 하는 거냐? 이런 거 시키니까 취업을 못 하잖아 내가. 메탈 퀄리티 오순철입니다. 저희가 맨날 앉아서 준비 없이 떠드는 컨텐츠만 해왔잖아요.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<laughs> 좀 새로운 거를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 하는 의견이 있어서 저희 둘이 머리를 조금 맞대봤는데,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사실 운동 수준이 굉장히 높으시잖아요. 아, 이렇게 수준 높은 구독자들이 많이 있는 채널이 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얼마나 도대체 잘하시는지 한번 직접 한번 눈으로 확인하고자 요 전국 운동자랑 <laughs> 컨텐츠를 기획을 했습니다. 기존에 진행하고 있던 뭐 구독자 피드백이랑은 다르게 이제 저는 그냥 앉아서 와 이러는 리액션 바지만 하게끔 시킬 거라고 하고요. 테마는 한 두 가지가 될 것 같아요. 진짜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이 막 입이 떡 벌어질 만한 어떤 수행 능력이 있는 그런 영상들을 보내주시거나 좀 모두를 충격에 빠뜨릴 만한 <laughs> 신선한 운동. 새끼가 예시로 든 거는 뭐 진짜 맨몸 스쿼트 해갖고 <laughs> 빨개 벗고 <laughs> 스쿼트 하는 거, 이런 거 예시로 들더라고요. 심의는 좀 지켜주셔야 저희가 내보낼 수 있고요. 저희가 채널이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운동을 굉장히 좀 밀도 있게 심도 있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그렇게 큰 효과는 없겠지만 본인의 뭐 인스타그램이나 홍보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뭐 센터 홍보라든지 얼마든지 같이 영상과 함께 첨부해서 보내주시는 내용은 저희가 여과 없이 다 내보내고 이렇게 홍보를 조금 도와드리려고 하고요. 그런 취지의 컨텐츠고, 대단한 상품은 아니지만 투표에 올려서 가장 놀라운 수행 능력과 가장 참신한 신선한 <laughs> 운동 영상을 보내주신 분을 각각 한 분을 선발을 해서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이 반티 <laughs> 한 장씩 보내드리는 거를 상품으로 좀 내걸려고 합니다. 상품이 시원찮아 갖고 참여를 많이 안 하실 것 같은데,
내가 둘 다 내도 돼?
<laughs> 내가 운동을 이만치 한다, 이런 특이한 운동은 나밖에 안 한다 하는 영상들이 있으시면 6월 15일까지 저희 여기 메일 주소 여기 있거든요. 요 메일로 제목에 전국 운동자랑 누구 해서 이름이랑 해서 사연이랑 영상이랑 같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6월 중순까지 모아서 구경하는 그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많이 참여 안 하시면 그냥 이 컨텐츠는 그냥 나가리 되는 거거든요. <laughs> 예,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